아이고, 어제 전화들 많이 하셨을 텐데 너무 죄송해요. 동생이 급한 사람인 거 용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획예산처 초대 장관 후보자 이혜훈입니다. 지금 우리 경제, 우리 사회는 엄중한 상황입니다. 이런 시기에 기획예산처 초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데 대한 소감은 무거운 책임감이라는 말로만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경제가 성장 잠재력이 훼손되는 구조적이고 복합적인 위기에 직면해 있다고 봅니다. 단기적으로는 퍼펙트 스톰 상황이라고 봅니다. 고물가 고환율의 이중고가 민생에 많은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회색 코뿔소 같은 상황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5대 이슈, 구조적 이슈, 인구위기, 기후위기, 그리고 극심한 양극화, 그리고 산업과 기술의 대격변, 지방소멸, 이 5가지 상황이 갑자기 어느 날 불쑥 튀어나와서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만드는 그런 블랙스완의 상황이 아니라 이미 우리 모두가 알고 있고 오랫동안 많은 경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무시하고 방관했을 때 치명적인 위협에 빠지게 되는 그런 회색 코뿔소의 상황이라고 봅니다. 바로 이럴 때야말로 단기적인 대응을 넘어서서 더 멀리, 더 길게 보는 그런 전략적 사고가 필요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바로 이런 맥락에서 기획예산처가 오늘 태어났습니다.